로봇이 세상을 지배할 것이라는 말이 점점 더 실감나고 있습니다. 최근 공개된 로봇의 성능이 소름 끼치다는 반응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생성형 인공지능인 챗GPT를 만든 회사에서 새로운 휴머노이드 로봇을 개발해 공개했습니다. 사람이 배고프다며 먹을 것을 좀 달라고 말하자 로봇 앞에 놓인 많은 물건 가운데 정확히 먹을 수 있는 걸 파악하여 사과를 건네주는 모습이었는데요. 해당 로봇은 단순히 인간의 말을 알아듣는 수준을 넘어서서 스스로 판단하고 추론하며 사람과 별반 다를 거 없는 놀라운 수준을 보여줬습니다. 앞으로 로봇 시장은 단순한 로봇이 아닌 이렇게 AI 뇌를 장착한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에 대한 경쟁이 심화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렇게 빠른 개발을 이어가면서 앞으로 인간 세상의 로봇이 얼마나 많은 부분을 차지하게 될지 충격과 공포 또한 일고 있습니다. 해당 로봇을 개발한 회사 측에서는 로봇이 지시를 들은 뒤에 스스로 동작 입력부터 실행까지 자체 신경망을 사용했다는 사실을 강조했는데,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앞으로 로봇 개발에서 거대 언어 모델을 사용하게 되어 상식이 굉장히 많아질 것이라면서 다양한 동작을 명령해도 로봇은 모두 대응이 가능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와 아마존, 엔비디아 등의 세계적인 회사에서 또한 8,700억 원의 투자가 있었던 걸 봤을 때 이번 시범 모델을 기반으로 더욱더 구체적이고 섬세한 논리적인 로봇 개발에 가속도가 붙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인간형 로봇이 현실이 된 시대가 도래하면서 인간이 할 수 있는 영역에 대한 이해관계 충돌 또한 여기저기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기술 발전에 대한 두려움 또한 사람들 사이에서 논란이 되면서 인간과 함께 공존하면서 살 수 있는 기술로 발전해야 한다는 목소리 또한 커지고 있습니다.